아유, 안녕하세요, 팀장님.
팀장님 안녕하세요.
야, 오늘 날씨가 덥습니다.
어, 엄청 덥네요.
오늘 여기 어디 왔죠?
<laughs> 오늘 김포에 나와 있습니다.
김포에 나와 있습니까?
네.
아, 여기 지금 동수도 많고 세대수도 많아요. 그죠? 몇, 예.
네, 다섯 개 동 사십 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 빌라십니다.
평수는 몇 평 정도 되죠?
지금 여러 타입이 있는데요. 실평 지금 스물다섯 평부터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때가 테라스 세대 맞죠?
예, 맞아요.
얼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함께 보시죠.
네. 자, 팀장님, 거실 먼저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지금 거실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지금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음,
네. 거실 사이즈가
사 미터가 넘네요. 사 미터, 예, 사 미터 정도 되고요.
사 미터 넘어요. 네.
지금 천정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 있고 실링팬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에 실링팬까지.
네, 지금 이쪽은, 어, 실크 벽지로 해서 마감되어 있고요.
예. 예.
이쪽은 지금, 어, 마블 느낌의 대리석, 인조 대리석 타일로 해서 아트 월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닥도, 어, 보시면은 지금, 어, 폴리싱 타일로 해서 폴리싱 타일인데 지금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 타일이어 가지고요. 어, 안정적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음.
어, 그리고 지금 맞은편 보시게 되면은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은편 주방.
네, 지금 맞은편 보시게 되면은 주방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해가지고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해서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예.
주방 환기창 있고 사각 싱크볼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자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수납장이 이렇게, 어, 둘러싸 있는 형태로 해가지고 빼곡하게 있기 때문에 주방 기구들을, 예, 수납하는데 여유로운 공간으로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근데 이 평수가 지금 김포인데 어떻게 이억대죠?
네.
여기 테라스도 있다 그러던데.
예, 맞아요. 이따가 저희가 테라스 보여드릴 건데요.
예.
어, 실내 공간도 넘-, 넓고 요즘에 아파트에 거주하셨던 손님들께서 테라스 세대 많이 찾으셔가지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게 되었습니다.
아, 이억대라고 하니, 예.
<laughs> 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 비춰봐 주시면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예, 다용도실도 지금 환기창 이렇게 있고요.
타용도시
일 등급 보일러 있고요.
환기장.
수전 이쪽, 이쪽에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사이즈 맞게 설치하시면 되겠네요.
네. 어, 깔끔합니다.
네, 네.
야, 이억대 현장. 테라스는 이따가 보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현장의 특징이 안방 한번 보여, 어, 보시게 되면은 안방에 지금 열자 이렇게 붙박이장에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야. 네.
스타일러도 지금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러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안쪽에 비춰봐 주시면은 안방 욕실 공간이신데요.
네. 네. 어.
세면대가 건식으로 해서 호텔식 인테리어 느낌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욕실 한번 비춰봐 주시죠.
욕실 들어가 볼게요.
네.
욕실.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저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수납장, 변기 그렇게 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환기창도 있지요.
네.
네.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공간이 넓지는 않은데 쓰임새 있게 잘 설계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안방 제가 아까 사이즈를 재봤는데 지금 어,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이쪽 폭은 이 점 구 미터 정도 됩니다.
네. 붙박이 했는데도 뭐 삼천 원 가까이 되니까 네, 되게 큰 공간이네요.
예, 맞아요.
그죠?
그렇죠. 여기다가 사이즈, 어, 어, 침대만 하나 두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화장대, 예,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 자리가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네, 안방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첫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작은 방.
네, 첫 번째 작은 방도 사이즈가 제가 미리 쟀는데요. 삼 점 일팔 정도 되고요. 이쪽은 이 점 삼팔 정도 됩니다.
아, 삼천백에 이천삼백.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창호가 널찍하게 나 있고요. 네.
깔끔합니다. 화이트 톤이라서.
네, 맞아요.
그죠? 예. 다른 방도 소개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네, 주방 거실을 지나서 두 번째 작은 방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작은 방은 지금 이천구백에 이 점 구 미터 정도 되고요. 이쪽은 이 점 칠 미터 정도 됩니다.
이천칠백에 이천구백. 아, 크기가 괜찮습니다.
예, 맞아요.
예, 작은 방 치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널찍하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 들어온데도 유리한 구조로 잘 설계됐습니다.
예. 여긴 톤이 되게 은은하고 깨끗해 보입니다.
네, 그냥 깔끔한 집이에요.
예, 그죠? 예.
<laughs> 깔끔한.
깔끔한, 예, 깔끔한 이억대 테라스.
네네. 네, 지금 이쪽 비춰봐 주시면 이 현장의 메인 욕실이십니다.
네. 메인 욕실.
메인 욕실 지금 밀폐형 샤워부스로 해가지고 샤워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 브라운 톤으로 해가지고 타일이 마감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어.
네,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타일 시공으로 바닥 마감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깔끔합니다.
네.
아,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전실 공간입니다.
정문 열고.
전실에는 삼 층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네.
지금 약 세 칸이니까 예, 이거 세 자 정도 되십니다. 이렇게 키 큰 수납장 되어 있고 아래는 띄움 시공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이게 비치하시면 이쪽 공간은 왔다 갔다 하시는 공간 아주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쪽에는 일괄 소등 버튼 예, 옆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팀장님,
예, 이 세대의 하이라이트 테라스 보여, 테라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테라스 빨리 좀 보여주세요. 네, 테라스 나가시죠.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요.
네, 어, 오늘 삼십이 도입니다.
네.
덥습니다.
아, 예. 오전에 또 비가 내려가지고
야, 테라스.
이렇게.
와, 넓습니다. 뒤로 계속 가봐야지.
와, 어닝 같은 거 설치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맞아요.
네.
지금 입주되어 있는 세대들은 어닝 설치해서 잘 사용하고 계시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한 팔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 예, 칠, 육 점 육 미터 정도 나오시네요.
아, 그렇게 길어요?
네.
네. 어, 여기 현장 너무 괜찮아요, 팀장님.
네, 테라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억대 매물이 이, 찾기 어려운데요.
네.
요즘 테라스 세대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이억대 매물인데 이렇게 지금 퀄리티가 있다고요?
네. 네, 그리고 단지형으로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세대십니다.
아, 팀장님 오늘 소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어디로 전화드리면 되죠?
지금 이쪽에 노출되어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네.
입주금 얼마 필요했죠?
어, 저희 여기 현장은, 어, 현금 가용금액 이천만 원이면 입주 가능하십니다.
이천만 원 있으면 이 집을, 예, 괜찮은, 아, 너무 좋네요.
네, 네, 네.
예, 팀장님 오늘 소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